자, 오늘 할 게임은 아오오니 리마스터라고 하는데 정확히 게임에 대해서 기억이 안 나요. 어떤 스토리인지. 기억나는 애가 타케시밖에 없어. 존나 그 훈발로 장롱 속에 들어가자 덜덜덜덜덜. 그래서 아, 일단은 처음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약간 바람의 나라 그래픽 업그레이드한 느낌이다. 내부는 생각보다 깨끗하네. 왠지 으스스한데? 이봐, 그만 돌아가자. 야, 타케시 얘는 얼굴을 히맨 같다. 히맨. 어? 그만 돌아가자. 바보 같네요. 어우, 히로시라는 애도 있었구나. 저 깨진 접시. 접시가 깨져 있네요. 어? 애들이 사라졌네? 뭐 지나갔어. 열리지 않는다. 문이 잠겨있다. 뭐요? 문이 다 잠겨있는데? 훈수요? 아, 훈수 받아도 돼요, 여러분들. 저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장롱? 장롱 어디 있어, 장롱? 아! 어, 깜짝아. 씨, 뭐야 이거? 계세요? <laughs> 덜덜덜덜덜덜덜덜. <laughs> 야, 진짜 훈발놈 같은 놈. 덜덜덜덜덜덜. 열쇠가 서랍에 있나 설마? 의자 뒤에요? 그럼 미는 건 어떻게 미는 거야? 아, 뭐야? 아, 엔터구나. 도서실의 열쇠를 획득했다. 야, 타케시 같이 가자. 아, 이 새끼 진짜 개빡쳐나 이런 거. 어, 여기 도서실이구나. 어? 아, 근데 진짜 아, 내 얼굴처럼 생겼네 저거. 아, 내 기억으로는 여기에 무슨 책장에 뭐가 숨겨있는 걸로 아는데 수... 여기 책장에? 아, 여기 책상이에요? <laughs> 아, 여기 밑에 있었어? 침실의 열쇠. 어, 어 뭐야? 아, 벌써 도망가는 거야? 어, 여기, 여기 안 오죠? 아이씨, 깜짝아! 아, 잠깐만. 야, 침실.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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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어? 아, 여긴 안 오네. 오잉? 뭐야? 십자 드라이버를 획득했다. 야, 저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 세제를 획득했다. 어, 깜짝아! 아, 씨. 아, 개놀랬네. 아이, 아, 여기구나. 어우, 가고, 씨, 놀래라. 숨어, 숨어서 붕세. 아니, 침대를 밀어? 침대를 밀 수가 있어요? 세상에. 야, 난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나서 모르겠다. 피아노. 아, 여기에 세제로 지우라고? 사용하기. 아, 뭐 묻혀서 해야 돼요? 손수건은 어디 있는 거야? 어, 아, 아, 제가 왜 화장실 나와? 올라가자, 올라가고. 어우, 씨. 손수건. 붕세, 붕세. 응, 와봐. 야, 와봐. 아! 아, 잠깐만. 아, 미친. 침실로 다시 가야 돼. 손수건 먹고 손수건에 세제를 묻힌다. 어, 구. 어이, 깜 씨발. 야, 오, 깜짝아. 어, 어, 붕세, 붕세.
아, 잘못 눌렀어. 아, 네 자리라고? 삼, 삼구일오인가? 건반 모양이요? 금고를 보라고요? 아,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자, 이거 이대로 그대로 이제 가져가. 잠깐만, 두 번째가 일인데? 구, 일, 오, 오.
붕대.
건반을 뒤집어보면 답이 나온다고? 이거라고? 오, 일, 구, 오, 일, 오, 육?
뭐요?
어, 어, 뭐야, 됐네? 오케이, 어린이 방의 열쇠. <laughs> 어린이 방이 어디? 저긴 아니고. 아씨, 아, 깜짝이야. 아, 저거 소리 미친. 요건가? 아, 나이스. 어우, 나이스. 좆됐다. 미카, 좆됐다. 무사하셨군요. 다른 분들은 몰라. 다른 애들과는 떨어져 버렸으니까. 저와 함께 가시죠. 말도 안 되는 소리 마. 괴물이 있는 저택을 돌아다니다니. 그렇군요. 타쿠로 잃어버리곤 라이터 기름을 획득했다. 설마 여기 있나? 이거 어딨어? 문을 문 상태로? <laughs> 게임이 많이 어려워졌네. 일 층 계단 쪽 문? 여기? 여기 문이 있다고? 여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아, 여기서 오른쪽에 문이 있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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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이거 못 가는 건 이건 줄 알았어. 아, 벽지가 이상하대. 아, 이게 또 이렇게 찍는구나. 문고리가 없어 열 수 없다. 아, 문고리 있지. 됐다. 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라이터? 라이터 기름밖에 없는데 라이. 근데 뭐 마음의 눈으로 보면 되죠. 아, 진행이 안 돼? 잠깐만, 그럼 라이 라이 아, 나 아, 아, 뭐야? 왜 아까 문 안 열렸는데 열렸네, 열리네? 이런 씨. 개 나이스. 라이터 기름을 라이터에 넣고 그다음에 라이터를 켜고. 오케이. 와, 이걸 내가 불을 안 켜고 할 뻔했구나. 와우, 됐구만. 옹, 뭐야 이건 또. 이건 전 또 뭐람? 지하실의 열쇠. 아이씨, 깜짝. 아, 문을 닫아야 되는구나. 아, 나 개놀랬네. 어, 문 단속 확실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어쩌, 어쩌라는 거야 이거. 어? 어? 그럼 이제 지하실로 가면 되는 거네. 오케이. 아이씨, 깜짝아. 아씨, 미카. 아. 어? 홀. 저 뭐야? 저거 이것도 얻는 건가? 아, 일자. 음.
지하 감옥의 열쇠. 엄마! 얘 토전생했네? 뭐야? 아유 씨, 얘 토전생했다 진짜. 야 좆됐다. 아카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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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카. 와. 야 롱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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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리. 어? 엄마? 어, 야 어떻게 이거? 잠깐만 잠깐만. 나, 나 지하로 가야 되는데? 여기 오른쪽도 갈 수 있구나. 아 이게 지하 감옥 열쇠인가 보네. 불 켜고. 아 또 뭐야 이건 또. 야 이거 이것도 뒤집어야 돼? 저기 힌트를 준다고? 얘가? 아 오삼칠육 오삼칠육. 오케이 오삼칠육. 오케이 내놔. 별관의 열쇠. 좋았어. 별관 열쇠 사용. 이거 뭐야 이건? 열리지 않는다. 아이! 아유 뭐야 이거? 뭐야? 어떻게 열었노? 전기가 나갔다. 전구를 획득했다. 아이씨! 아! 아멘. 아니 뭐야 이건 또. 아, 아, 좆됐다. 아, 아, 여러분 이거 지금 하는 거 맞아요 이거? 아 애초에 못 푸는 거예요? 뭐야 이건 또. 어? 얘 눈깔이 왜 와라? 잠깐만 여기 오른쪽은 뭐지? 아! 아 롱리 또 왔네. 오! 어? 잠깐만. 아 이거 이거 밀어야겠다 이거. 어, 낭, 낭떨어지 있음. 라이터 기름. 어우 나이스. 아이씨! 아 깜짝이야 씨. 라이터 기름. 라이터 on. 어 깜짝 뭐야 뭐야. 야 이 목미? 아이 씨 타케시야. 히로시구나. 안 놀랬잖아. 헤헤. 타케시 무사했군요. 그래 하지만 시간 문제야. 곧 괴물에게 붙잡힐 거라고. 내가 이런 곳에 오자고만 안 했어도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나 때문에. 왕. 저 새끼 버려야 돼 저런 애들은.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밀 수 있는 거야? 어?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아 됐다 됐다 됐다. 파란 돌. 이거를 이제 눈깔이에다가 어 꽂아. 자 여러분들 이제부터 고구마 안 먹이겠습니다. 제자리에 두자.
됐다. <laughs> 야, 두는 거 맞냐 이거? 인형을 태우라고? 난로가 있군요. 오, 빨간 돌. 뭔가 하나 더 있네. 파란 돌. 이걸로 뭐해? 인형에 끼워서 목을 따자고? 인형이 죽었는데? 뭐야, 이구공 뭐야? 아, 다른 인형. 저 머리를 끼우라고? 어? 이거 아까 뭐였지? 이구공이었나? 이구공. 지하실의 열쇠. 타케시가 잘 뒤졌다 이놈아 씨. 어, 여긴가? 오, 여기구만. 야, 탐색 탐색. 어? 여기 문이 있네? 그림책. 으잉? 어머, 아, 됐다. 와, 씨방 나이스. 편안. 물 내려. 어이구, 뭐야 이건 또. 빨간 열쇠. 잠깐만, 그림책을 볼까? 아이씨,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거 설마 대조하면 나오는 거 아니야? 와, 너무 참신하게 가버렸고. 칠, 일이삼칠, 일이삼칠. 끝났죠? 바로 컷. 숨어, 바로 숨어, 바로 숨어, 바로 숨어. 오, 오, 깜짝이야 씨. 여긴 대체 뭐 하는 곳이야? 계세요? 어우 쉣! 어우, 타쿠로! 타쿠로 무사했군요. 응, 하지만 다리를 삐었어. 난 당분간 여기 있을게. 그렇군요. 아까 이걸 발견해서 가져가도록 해. 식초! 야, 이 녹을 없애는구나. 미다지문의 열쇠. 뭐? 카페? 여기? 원반? 원반이 뭐에 쓰는 거지? 저거를 돌, 돌려가지고 뭐 하는 건데 오른쪽으로 돌려라. 엄마? 이건 또 뭐요? 이런 씨! 이거 철창 열쇠지 뭐 미다지문. 난 또 무슨 이거 이건 줄 알았지. 그냥. 아니 맞긴 한데 문 닫자. 이거 무서워. 그림 밑에 버튼이 있다. 빨, 노노, 파노빨. 금속 봉을 획득했다. 아니 뭐 별의 별걸 다 숨겨놨네. 아, 이거를 원반과 조합. 뭐야, 그럼 뭐가 나오는 거야? 숨겨진 무대 열쇠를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저게 원반이. 숨겨진, 아! 아, 아까 거기 거기 밑에 밑에 거긴가 보다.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어, 승리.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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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 올라 올라가 올라가 올라 올라. 여기로 나갈 수 있을 것 같군요. 어서 타쿠로를 데리고 오죠. 가자 가자. 히로시 정말이야? 타쿠로와 같이 행동하게 되었다. 와, 타쿠로 가자 이제. 어? 아, 지랄하네. 야, 저, 야, 밧줄을 뭐야? 어떻게 해? 아, 나 어떡해? 아니, 이게 뭐야? 어? 갔다. 나가자, 나가. 엄매? 줄 건 줘. <laughs> 어, 줄 건 줘. 아니, 근데 뭐야 이건 또. 뒷문의 열쇠. 아니, 도어라고 그러면 통일의 열쇠가 몇 개야 대체. 인형의 전구를 꽂아라. 봉쇄. <laughs> 아, 여기가 아니고 <laughs> 여기. 알았어. 장난. 근데 여러분 진짜 저 진짜 컨셉 컨셉 진짜로. 오케이. 어쩌라고. 어? 뭐야? 여기 뭐가 있나? 벽지가 좀 이상하군요. 벽지 찢어! 이게 뒷문이구만. 아니 뭐요? 어? 어? 뭐야? 튀어 튀어 튀어. 저기? 저기로 가나? 됐다 됐다. 여기 뭐 재물 바치는 것 같은데? 다시 올라가서 여기에 뭐가 있었어. 이거. 아, 또 뭐야 이건 또. 아, 뭐야, 갈 수가 있네? 아, 잠긴 문을 열었다. 오케이. 이건 뭐죠? 어, 어 왔던 데고요. 아, 난 미, 미치. 그만 좀 와라 진짜. 어? 유난히 밝게 빛나는 지향로. 아니었고. 아, 여기가 모르면 어려운 방이라고? 아니, 다, 아니 알려줘. 나 다, 나 어려워 진짜. 얘 아니고. 아, 나 진짜 쟤 또 왔네. 아, 저 빡빡이 새끼. 아, 진짜. 어. 자, 낙서방. 낙서방. 여기 뭐가 있을까? 어, 뭐야?
오! 뭐야? 아, 나, 나, 아, 살았다, 씨발. 나가. 나갔다. 휴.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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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이거 뭐야? 주사위. 찰컥? 아, 이거 또 뭐야? 어? 이거 잠깐만, 이거 어디서 봐. 잠깐만, 사진 찍어놔, 사진. 성당에서 이게 푸는 게 있나? 의자 쪽? 이거? 아이씨. 틀린 그림 찾기인데 완전? 의자에 버튼이 있다고? 아이씨. 아! 나 주사위대로 누르라고. 아, 그 의자 밑에 버튼이 다 있는 거야 지금? 잠깐만, 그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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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고 마지막 여기. 어, 됐다 됐다. 아, 아이씨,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왜 왜? 아, 그만 좀 알아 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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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니 또 어디야? 어? 아, 아 조각을 또 찾는구나. 뭐야? 봉쇄. 아니 왜? 왜 또? 아, 얘가 열쇠구만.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 나 진짜 게임, 와, 진짜 퍼즐 게임 일 티어다. 어? 아, 이거 설마 봉으로 꺼내나? 됐다. 뭐야 저것도. 이건 또 뭐람? 줄 사다리? 어. 잠깐만, 일단은 저기 서재 뭐 있었는데 커튼을 다 열어야 된다고? 아, 야, 씨, 야, 이거 진짜 제작 요거 안 먹었냐 이거? 야, 와, 야, 야, 진짜 내가 이 게임을 이제 처음 하는 거 같아. 내가 볼 때는. 야, 이거 욕 안 먹었냐? 와, 씨. 세모, 동그라미, 네모, 오각형. 아, 아, 아까 어두, 어두워가지고 그 못 내려간다는 거기? 줄사다리. 그렇지. 바로 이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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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갖고 이거를 스근하게 뺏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줄 사다리 타고 올라가지고 저장 눌러주고, 오른쪽 방을 가가지고 여기다 꽂아불어. 그럼 문이 열렸겠죠? 붕대. 잠긴 문? 여기요? 아니에요.
이 새끼 뭐야?
오케이, 여기구만. 어마! 어, 고양이 있겠구만. 아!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 족밥인데요? 족밥 새끼 바로 저장. 새끼 개족밥이었네? 뭐야 이건 또. 아까 도형? 아, 걔 꼭지점 개수야. 그러면 삼공사오겠네요? 오케이, 족밥. 또 열쇠야? 와우, 레전드. 이위에 드라이버? 요거? 아, 어? 이거 아까 어쩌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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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아, 이게 건너편 그, 그 조각, 그, 그 떨어졌구만. 아, 이거구만. 오케이, 저장. 야, 이제 슬슬 고수가 된 듯한 느낌? 근데 잠깐만, 내가 지금 지하실 열쇠를 얻었단 말이지? 촛불방? 아, 촛불방. 여기죠? 알고 있었죠? 오케이. 어? 열어줘? 열어줘야 돼? 어? 어, 뭐야 이거? 아, 연타? 아, 제 연타인 자신 있죠. 오케이. 오, 나이스. 어휴, 씨방. 뭐야? 무사했군요. 응, 위험했다고. 혼자 있는 건 위험해. 지금부터는 같이 다닐까? 그게 좋겠어요. 자, 이제 왔어 왔어. 진짜 다 했다 다 했다. 자, 뭐야? 어? 야! 타쿠로 뭐야 저거? 야야야, 저거 뭐야? 어, 저장했어. 자, 이제 끼자. 그렇지. 마지막 체크메이트 저장. 어, 저거 씨. 또 오네. 어, 어, 엄마 엄마 엄마. 얘 봐라. 어, 뭐야? 나간 건가? 어, 뭐야? 무작정 달리다 보니 마을이 나왔다. 괴물은 더 이상 쫓아오지 않았다. 나는 그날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어미, 다 알고 있는 우리? 타쿠로 일행은 지금도 행방불명인 상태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저 아저씨 뭐야?
야, 아오니가 이런 게임이었구나. 어우, 나 좀 왜 처음 하는 거 같지? 히로시의 탈출까지 걸린 기록. 근데 퍼즐은 너무 어렵네요, 진짜. 이거 시청자분들 많이 도와줘가지고 했지. 어렵네, 어려워. 야, 이거 아우! 우악! 아! 쓱! 쓱! 너는 뒤졌어, 진짜로. 쓱! 아! 넌 대장. 아! 씨. 개새. 아, 진짜. 승, 승, 승. 아. 아, 개새야, 진짜. 저 존나 열받네, 저. 아까 이렇게 하면 돼.